와, 날씨 좋다. 기다리세요. <coughs> 아우, 개새끼. 아, 나 진짜. 여보세요. 야, 친구야. 왜 자꾸 전화하니? 어, 방해하지 말라고. 오 분 뒤에 와, 오 분 뒤에 그 여자. 어. 사... 아, 나 진짜 사진 네가 왜 궁금한데 사진을 얼... 어, 아름다워. 되게 이뻐. 너무 설레이는데 지금 내가? 어. 응. 그러니까 끊어. 방해 그만하고 바... 너 때문에 담배 폈어. 아우, 나 진짜 이씨. 끄. 아우, 소리 지르기도 싫어. 끊어. 이씨. 아우, 진짜. 이씨. 이 새끼는 도움이 진짜 안 되는 새끼야. 아주 그냥. 어?
아, 못해 먹겠다. 어디야? 여기 맞아? 하... 하늘은 이쁘네. 아, 아이씨. 아, 왜 이렇게 하나? 여보세요? 아, 왜 이렇게 하나? 여보세요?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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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여, 왜 안 들려?
<clears throat>
여보세요?
네,
그, 그 보라 핸드폰 맞아요?
음, 맞아요.
어, 혹시 남자친구세요? 어, 남자친구 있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?
아, 남자친구는 아닌데,
어,
형,
예? 형, 형이란요? 저 아세요?
알죠. 우리 일주일 동안 연락했잖아요.
어, 오, 오, 그러, 그렇지, 그렇지.
아, 형 죄송해요. 아, 아니 맨 처음엔 장난이었는데 아, 형이 너무 진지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얼떨결에 약속을 잡아버렸어요. 그 혹시 약속 장소에 나가신 거 아니, 아니죠?
<laughs> 무슨 소리야, 형 지금, 형 제주도야, 지금. <laughs> 제주도 여행 왔어.
아, 진짜요?
그, 야, 야, 형 지금 되게 좋아. 날씨 좋다. <laughs>
아, 다행이다. 형 진짜 그 거기 나갔을 줄 알고 엄청 고민 많이 했거든요.
무슨 소리야. 야, 동생. 아이고, 우리 귀여운 동생. 넌 너 안 나갔지? 너, 너 안 나갔잖아. 형도 안 나갔거든.
와, 저도 집이거든요.
야, 다행이다. 형 제주도 여행 왔어. 그, 이따가 서핑도 할 거고, 그, 가- 갈치조림, 흑돼지 다, 다 먹을 거야. <laughs> 어, 그래, 그래. 야, 밥 잘 챙겨 먹어. 형은 되게 든든하게 배부르게 밥 먹을 거거든. <laughs> 그래. 어, 어. 그 나중,
네, 형 화이팅 하세요, 그러면.
형 지금 완전 파이팅 tension up이야. 완전 기분 좋은데? <laughs> 나 씨. 그래, 야, 그 나중에 시간 되면은 그 형, 형 소주 한 잔 사줄게. 얼굴이, 얼굴 보자, 얼굴. 응, 그래, 그래. 아, 어, 그 당장 끊어줬으면 좋겠는데.
끊을게요.
<laughs> 어, 어, 농담, 농담. 어, 어. 그래, 그래. 어.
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챙겨주세요.
액션.
아이씨, 못해 먹겠다. 씨. 이게 어디야? 아이씨, 어디야? 모르겠다. 아씨.